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경제신문 바이오 아이티부 권경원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저도 굉장히 보고 싶었던 갤럭시 폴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갤럭시 폴드는 출시되기까지 굉장히 많은 고생을 했던 제품인데요. 지난 사월에 미국에서 처음 출시가 되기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예상치 못하게 스크린 결함 논란이 나타나면서 보강 작업이 굉장히 오랫동안 이뤄지게 됐고, 그래서 구월 육일에 일 차 판매가 한국에서 처음 이뤄졌습니다. 그리고 십팔 일에 이 차 판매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갤럭시 폴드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기가 굉장히 크죠. 일반 스마트폰 박스보다 한 두 배 정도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한번 열어보시면 검정색 박스 안에 또 하얀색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이 패키징이 굉장히 촘촘하게 돼 있어요. 이번에 하얀색 박스를 열면 갤럭시 폴드가 등장합니다. 어, 이거 들기가 좀 조심스러운데요. 자, 보시면은 이 보호해주는 이 필름이 폴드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갤럭시 폴드가 나왔습니다. 갤럭시 폴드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박스 안에 있는 구성품부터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얀색 박스를 더 개봉을 하면 또 안에 작은 검정 상자가 나오는데, 이거는 보시면 기본 케이스예요. 갤럭시 폴드가 접었다 펼치는 제품이다 보니 기본 케이스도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각 면마다 하나씩 따로 끼는 형태입니다. 이건 이제 나중에 받으신 뒤에 껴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충전할 수 있는 이제 이 안에는 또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다른 스마트폰이랑 비슷한 구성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기본 구성품으로 갤럭시 버즈가 들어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무선 이어폰인데요. 제품은 스페이스 실버 색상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갤럭시 버즈는 하얀색 이 안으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외에 다른 색상인 코스모스 블랙 색상을 선택을 하셨을 때는 하얀색이 아니라 검정색 갤럭시 버즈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갤럭시 버즈를 한번 뜯어볼게요.
갤럭시 버즈 하얀색 버즈가 들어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모스 블랙 색상의 갤럭시 폴드를 구입하실 경우에는 검정색 버즈가 함께 기본 구성품으로 나옵니다. 자, 이제 드디어 갤럭시 폴드를 자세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페이스 실버 색상입니다. 접었을 때 이 앞면 부분은 스크린이기 때문에 실제로 색상이 드러나는 부분은 이 절반 부분밖에 없습니다. 이 옆부분을 한번 보시면 볼륨 조절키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는 빅스비랑 전원을 통합한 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지문 인식 센서입니다. 카메라는 전면에 한 개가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뒤집었을 때 후면엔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펼치면 여기에 이렇게 두 개 해서 카메라는 총 여섯 개나 됩니다. 화면 크기의 경우는요, 접었을 때 스크린은 사 점 육 인치고요. 펼치시면 칠 점 삼 인치 스크린이 나옵니다. 접고 펼치는 모습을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접을 때는 이쪽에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탁 하는 소리가 나면서 닫힙니다. 이게 자력이 생각보다 세서 한 이 정도까지 오면 자연스럽게 자기들끼리 닫히더라고요. 그리고 위에 단면을 한번 보시면 이게 접었는데도 이 부분을 보시면은 완전하게 접히는 거는 아니에요. 이 가운데 부분이 살짝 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한번 이걸 펼쳐보면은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셨던 건데 혹시 이 가운데 주름이 보이실까요? 이게 검은 바탕일 땐 이 가운데 주름이 좀 잘 보이는 편인데 사실 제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근데 좀 이 가운데 부분을 만져보시면은 살짝 울퉁불퉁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갤럭시 폴드를 미국 언론에서 리뷰용으로 만지자마자 고장났다던데 이 새로운 폴드도 내가 사면은 망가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예전에 문제로 지적됐던 부분들이 새로운 폴드는 상당히 개선이 됐습니다.
일단 보시면 미국 리뷰어들이 손으로 그냥 벗겨내서 굉장히 충격을 줬던 부분이 지금은 보시면 절대 손으로 벗겨낼 수 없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아래 부분 힌지에 U자 모양의 보호 캡이 씌워졌어요. 이물질이 이 사이 공간으로 들어가는 거를 최소화시켰고요. 눈으로 확인되지는 않지만 이 디스플레이 안쪽에 새롭게 메탈층을 추가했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나 먼지 같은 게 폴드 안으로 들어가도 이 단말기 자체가 손상되지 않도록 했다고 합니다. 기능도 한번 보실까요? 좀 제 개인적으로는 여섯 개나 되는 카메라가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카메라가 여섯 개나 있으니까 접든지 펼치든지 뭐 뒤집든지 어떻게 해도 사진을 찍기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일단 이 앞에 있는 전면 카메라 한 개는 천만 화소예요. 그래서 한 손으로 들고, 그래서 한 손으로 편하게 그냥 셀피를 찍을 수 있습니다. 후면에 있는 카메라는 총 세 개가 있는데요. 천육백만 화소의 초광각, 천이백만 화소의 광각, 천이백만 화소의 망원, 이렇게 트리플 카메라가 있습니다. 앞뒤로 다 카메라가 있어서 폴드를 접은 상태에서도 카메라를 켜고 자유롭게 화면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펼치면은요, 두 개 카메라가 있어요. 한 개는 천만 화소, 그리고 다른 하나는 팔백만 화소, 이렇게 듀얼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 전까지 일반적인 스마트폰으로 찍은 모습만 보다가 이렇게 큰 화면에 사진이 담기는 모습, 모습을 보니까 좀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이게 어느 정도 큰 화면인지 다른 스마트폰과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갤럭시 노트 텐이고요. 얼마 전에 나온 삼성전자의 하반기 플래그십폰입니다. 이건 갤럭시 노트 텐 같은 경우는 일반과 플러스 모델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육 점 삼 인치 일반 모델이에요. 그래서 한번 폴드와 비교를 해보시면은 거의 폴드의 절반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갤럭시 노트 텐 경우는 지금 좀 다른 거 느끼시나요? 지금 카메라가 포괄하고 있는 범위가 갤럭시 폴드가 훨씬 더 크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뭐 반대편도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제 갤럭시 폴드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접었을 때 사 점 육 인치 스크린으로 검색, 카톡 이런 게 다 됩니다. 여기에서 일반적인 앱을 그대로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뭐 지도를 보시면 똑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영상 역시 여기서도 똑같이 영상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면이 사 점 육 인치라 좀 작아서 보실 때 답답한 느낌이 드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좀 사용해 보니까 제가 정말 편리하다고 느낀 건 앱 연속성입니다. 영상을 보다가 너무 작게 느껴진다. 그러면 그냥 펼치면 자연스럽게 영상이 이어져서 나옵니다. 뭐 마찬가지로 제가 있는 곳을 지도로 이렇게 확인을 하다가 좀 더 자세하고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그냥 펼치시기만 하면 곧바로 큰 화면으로 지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화면과 큰 화면을 제 필요에 따라서 편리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펼쳤을 때의 큰 특징은 바로 멀티태스킹입니다. 뭐 유튜브나 카카오톡, 페이스북, 네이버 같은 좀 한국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많은 앱들을 멀티태스킹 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앱을 골라서 실행을 시킨 다음에 오른쪽 부분을 살짝 밀어주면 이렇게 몇 가지 앱들이 소개가 돼요. 그럼 이 중에서 원하는 앱을 선택을 하시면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던 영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앱을 더 실행을 시키고 싶다 이러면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살짝 쓸어주고 네이버 웹툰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삼 분할 돼서 제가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한번 적응되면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지금까지 갤럭시 폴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백삼십구만 팔천 원이라는 굉장히 높은 가격인데도 일 차는 십 분에서 십오 분 만에 완판이 됐고 이 차 역시 십오 분 만에 전부 다 매진이 됐습니다. 이렇게 좀 인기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제이, 제삼의 폴더블 폰이 또 다시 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스마트폰을 가지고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